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실련 김성달 총장입니다. 경실련이 이제 정치개혁을 위해서 작년 말부터 여러 가지 이제 정책 의제도 내놓고 그 연장선에서 올해는 좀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법 청원을 이미 했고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위성정당 방지를 위한 입법 청원안을 이미 내놨고 국회에서도 토론회를 시작함과 동시에 지금 광주뿐 아니라 지역경실련과 함께 이렇게 지역 순회 토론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서 했고 오늘이 이제 지역 순회 토론회 두 번째인데요. 오늘이 더 의미 있는 건 뭐 앞서 말씀하신 지방자치연구소 대표님도 같이 해주신 것도 의미 있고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광주 지역사회에서 정말 이 선거제도에 대한 뭐라고 할까 열정, 논의 뭐 되게 뜨겁다는 느낌을 받은 게 되게 많은 시민사회 정치권에서 다 같이 해주셔서 정말 이제 되게 또 의미 있는 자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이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제 그 이제 정치권에서 각 당이 의원총회를 열고 이제 전원위원회를 27일 개청할 건데 그게 우리가 같이 하기로 했다. 뭐 이런 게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선거구 획정 시한은 이미 넘어섰는데 지금 당에서는 어쨌든 이거를 국회가 다 같이 논의하는 공개적인 논의 자리는 가져가겠다고 하니까 저희도 이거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근데 지금 어떤 안으로 갈 건지는 여전히 오리무중이고 선거제도는 국민들에게 전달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전문가분들의 영역인지 시민들이 정말 이걸 알기 어렵기 때문에 경실련도 이게 시민사회랑 같이 하고 또 시민들 의견 들어보고 공론하는 자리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정치권이 조금 어떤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올바른 방향의 선거제도 개혁의 과정을 밟아 나가길 바라면서요. 저희 이 토론의 자리가 사실 그 밑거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다 같이 논의하고 공론하는 과정들이 확대돼가지고 정치권을 좀 압박하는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러길 바라면서요. 오늘 토론회 잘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